여러분 혹시 썩은 귤 하나 때문에 귤 한 박스를 버려보신 경험 있으신가요? 저도 어릴 때 엄마가 종종 겨울이 되면 귤을 한 박스씩 사다 놓으셨는데 귤을 하루에 두 개, 세 개씩 깨작깨작 먹었더니 어느 날은 귤 하나가 썩은 겁니다. 그래서 빨리 먹어야겠다 생각만 하고 그대로 뒀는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 귤을 빨리 먹지 않으면 금방 모든 귤이 다 썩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처음에는 작은 문제 하나였지만 방치하는 순간 그 썩은 귤 하나는 금방 전체를 썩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문제들이 오늘 본문 속에도 등장합니다. 유다 백성들은 불순종하는 것에 이어 이제는 백성들의 재산을 거짓으로 빼앗는 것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괜찮다, 괜찮다 말하며 인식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그 일을 일으킨 사람이 바로 예언자와 제사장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본문에서는 점점 더 많은 영역이 영적으로 썩어가는 유다 백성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결국 그들은 모든 것이 빼앗기고 인생의 나무가 말라버리는 대가를 치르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방치했던 문제의 그 시작은 어디였을까요? 바로 말씀을 버린 것입니다. 구 절입니다. 지혜롭다 하는 자들은 부끄러움을 당하며 두려워 떨다가 잡히리라. 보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을 버렸으니 그들에게 무슨 지혜가 있으랴. 그들은 그렇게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습니다. 그리고 첫 단추가 잘못 꿰어지자 문제는 계속해서 발생했습니다. 어쩌면 우리의 삶에도 말씀이 없다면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인 것입니다. 약 십 일 전 일어났던 한 사건이 있습니다. 경기도의 한 종합병원에 스스로를 정형외과 전문의로 소개했던 한 의사의 사건입니다. 이 의사는 이 병원에 취업하면서 보건사회부 장관이 수여했다는 의사 면허증을 제출했습니다. 그럴듯해 보이지만 가짜 면허증이었습니다. 또 이 의사는 삼십 년 전 한 의과대학을 졸업했지만 국가고시를 통한 공식 의사 면허는 없었던 무면허 의사였습니다. 일일구 소방서의 위촉소는 물론 인공관절 치환술 전문의 의과대학 정형외과 외래교수를 역임했다는 이력도 모두 거짓이었습니다. 환자를 치료하고 처방하려면 각종 의료 전산망에 이름과 의사 면허를 남겨야 하는데 이 가짜 의사는 그동안 병원장 등 다른 의사들의 명의를 빌려 전산망에 접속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와 같은 수법으로 이 가짜 의사는 무려 이십칠 년 동안이나 의사로 일했고 심지어 수술을 집도했다가 의료사고를 내고 합의한 적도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가짜 의사는 재판에 넘겨졌고 구속되어 현재 형벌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이 의사는 진짜인 것처럼 수술도 하고 진료도 했지만 면허증은 없이 껍데기만 의사 행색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로 인해 수많은 의료사고가 일어났고 의사 행색을 하며 모두를 잘 속이면 될 것이라 생각했지만 결국 숨길 수 없었고 모든 것을 박탈당하게 되었으며 거짓말의 대가도 몇 배로 치러야 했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우리의 한계와 연약함을 알면서도 익숙하니까, 할 수 있으니까 그냥 움직입니다. 때로는 문제가 터져도 돌려막기로 그때그때 해치우는 식으로 넘어갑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도 영적 면허증인 말씀이 없이 나의 노력으로 하는 신앙생활과 사역은 결국 이 의사처럼 반드시 한계에 부딪히게 됩니다. 사랑하는 뉴송 가족 여러분, 겉으로 많은 것을 하고 보여지기에는 열심히 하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말씀과 기도의 본질이 없이 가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그냥 율법적으로 큐티를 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저를 포함한 여러분의 삶이 말씀으로 해석되고 있는지, 한 사람과 대화에도 말씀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지, 아니면 가짜 면허증을 드러내지 않기 위해 인간적인 말과 힘으로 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냥 순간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다면 시간이 지났을 때 우리도 이 의사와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부터라도 매일 말씀 앞에 직면하고 새롭게 한다면 이천이십삼 년은 더 부흥하고 열매 맺는 여러분의 해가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뉴송 가족 여러분, 특별히 이번 한 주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속이거나 숨기지 않고 말씀 앞에 우리를 꾸미지 않고 문제를 드러내고 해결하는 수많은 묵상과 큐티들이 카페에 올라오기를 축복합니다. 저랑 같이 오늘도 큐티해요. 여러분, 사랑합니다.